아니, 지금 못 들어가는 거예요? 아, 여러분, 아, 지금 뭐야 이거? 이봐, 무슨 일이에요? 대체 왜 그래요?
아, 연가시.
연가시?
연가시.
연가시란 물속에서만 짝짓기와 알락기를 하기 때문에 이 숙주에게 엄청난 갈증을 유발해서 물로 뛰어들게 합니다. 하지만 이 연가시는 오직 곤충에서만 기생합니다. 아니, 사마귀야? 아니잖아.
아, 그럼 사람은 아닌 거예요?
당신이, 당신이 목이 마른 이유는 소변을 많이 봤기 때문이야.
아니, 누구세요?
저는 기생충 박사 서민이라고 합니다.
기생충 같은 사람 많다. 촌철살인 발언으로 화제가 됐던 분입니다. 칼럼니스트 서민 교수 나오셨습니다.
체외 사정을 합니다.
그 이유는 정자가 운동성이 없어서 그래요. 저는 겨털이 세상을 바꾼다. 변화는 작은 거에서 시작되거든요. 여성이 조금 더 대접받는 세상이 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사람한테 안 걸린대.
안 걸려.
사람한테는 안 걸린다고.
그만 먹어, 그만.
오버하지 말고. 사람한테는 안 걸린다고. 안 걸린대. 오버하지 마. 네가 계속 이래서 다 이러는 거 아니야. 아, 고맙습니다.
아이, 뭐 그 정도야.
술을 많이 먹어서 그런가? 아, 짜게 먹어서. 떡볶이 많이 먹어서 그래.
어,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어. 짜게 먹었어.
급변하는 미디어 환경 속에서 발버둥 치다가 백상예술대상, 예능상까지 받은 짧은 개그맨 양세형과 함께하는 숏터뷰. 오늘은 현재 대한민국 기생충의 아버지, 어, 단국대학교 의과대학 기생충학의 어, 서민 교수님을 만나보겠습니다.
아니, 안녕하십니까, 서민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예, 서민입니다.
<laughs> 카메라 보고 손 흔드세요.
아,
<laughs> 아니 근데 기생충학이라는 걸 저는 사실 처음 들어보거든요. 네.
기생충학은 어, 기생충을 이용해서 인류를 더 잘 살게 만들어주는 그런 연구를 하는 데가.
네. 근데 지금 뭐 굉장히 애지중지 뭐 하나 지금 갖고 오신 것 같은데 <laughs> 이거 이건 뭐예요?
네. 이게 이제 광절 열두조충이라는 여섯 글자짜리 기생충인데요.
네.
광절이 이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아,
아니, 그런데 기생충도 모르면 저는 당연히 모르겠네요. 그럼 왜 불렀어요, 저?
대학교 중간고사 기간이잖아요.
아, 무슨 소리예요? 중간고사 끝난 지가 언젠데.
아, 기말고사.
기말고사? 대학 안 나왔지?
네.
네. <laughs> 아니, 그러면 제가, 아, 그럼 제가 미안하잖아. 공부를 못해서 그런 건 아니죠.
못해서요.
아, 진짜? 아유, 사실 제가 이제 개그에 전념하기 위해서 뭐 안 갔다는 인터뷰 봤는데 옛날에.
아니요, 아니요. 못해서 못 갔어요. <laughs> 이제 그만 약 올리세요. 잠깐만. 아, 이거 서민 교수님이 어디 계시지?
이렇게 도사리고 있어. 이러고 있나? 이러고 있다가 먹을 게 오면 이렇게, 이렇게 먹고 그래요. 오, 밥이다!
아, 맛있다. 역시 밥이 최고야.
교수님 어디 있어요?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안녕하세요.
세영씨, 세영씨, 잘 보여요?
아이, 예, 잘 보여요.
아, 보이는구나. 예.
현미경으로 보니까 또 이제 새롭네요.
네. 새로운 매력이 느껴져요?
어, 근데 눈이 아픈데 이거?
아, 그게 눈이 작아서 그래요.
네. 아, 눈이 작아서 그렇다고요?
<laughs> 죄송합니다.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laughs>
아니, 근데 서울대 의대까지 그 나오셔가지고 기생충학을 전공한다는 게 사실 아, 이해가 좀 안 가요.
그러니까 그게 그만큼 기생충학을 이렇게 중요하지 않은 분야로 보니까 그런 건데, 지금 미국에서는 빌 게이츠가 돈을 대서 말라리아 백신 만드는 연구를 지금 지원하는데, 근데 이제 그 연구 정말 수많은 박사들이 몰려들어서 연구팀 이뤄서 연구하고 있어요.
네.
근데 우리나라는 사람이 별로 없어서 그런 거에 도전을 못 하는 거죠. 그러니까 제가 지금 오십 살이 넘었는데 제가 지금 어디 학회 가면 제일 막내예요.
네. 아니, 그러면 좀 약간 본격적으로 후배 양성에 좀 약간 힘을 실으면 되잖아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기생충학의 진면목을 알아야 되는데 자꾸 그 기생충학 한다면 대변 검사하는 줄 알고 그렇게 오해를 해서 안 들어오는데, 다행히 제가 쓴 책이 잘 팔리면서 사람들의 인식이 좀 좋아졌어요. 그래서 지금 초등학생들이 어, 기생충 하겠다는 사람이 아주 많습니다.
네. 기생충 연구하는 우리 연구원분들이 많아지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후배로 좀 들어오라고 좀 얘기를 한번 해보세요.
네. 네. 기생충학으로 오세요. 우리는 여러분의 도움이 필요해요. 여러분의 힘이 필요합니다.
손 흔드세요.
여러분 빨리 오세요. 제 좀 있으면 정년 퇴임해요. 빨리 오세요.
여기가 얼굴만 봐도 기생충이 많은지 없는지 맞춘다는 그 관상가 양반 있는 곳이 맞소.
그렇소. 내가 바로 그 양반이요.
기생충 관상가 양반, 내 얼굴이 기생충이 많을 상인가?
오! 오! 한 두 달쯤 전에 연어회를 먹었을 것 같은데 몸 안에 육 미터짜리가 들어있네.
그거 맞소.
광절 열두 조충 말이오.
그게 사실인가?
혹시 대변에서 기생충 조각을 발견한 적이 있어?
그걸 내가 확인할 상인가?
변을 보고 나서 바로 물을 내리면 기생충이 있어도 모를 수가 있어. 항상 변을 확인하시오. 자기 똥을 자기가 부끄러워하면 누가 본단 말이오.
그럼 관상가 양반은 대변을 보고 다 확인하는가?
면밀히 본다고.
자, 그럼 이 사람은 어떤가?
아니, 이 사람, 이 사람 혹시 최근에 목소리가 변하지 않았어?
맞소.
이 사람은 싱가무스라고 그 기생충이 있는 거예요. 싱가무스는 사람의 기도에 살면서 기침을 많이 한다든가 목소리를 변화시키는 증상을 일으키죠. 이 사람 목소리가 많이 변했을 것이오.
아, 그러면 신가모스가 목에 있다는 말인가?
빨리 꺼내야 돼요. 다시 원래 목소리를 찾아야 됩니다. 이 사람은.
그렇다면 관상가 양반, 이 사람은 어떤 상이야?
아! <laughs> 이 사람은 말라리아에 걸렸어.
많은 사람들에게 혼수 상태를 일으키는 그런 말라리아. 저리 가라! 말라리아 가라! 말라리아!
자, 그럼 이 사람은 어떤가?
동양한충이 있어. 눈이 작다고 기생충이 안 들어간다 생각하면 오산이요. 기생충이 보이는 것 같소. 눈에서. 빨리 제거하지 않으면 각막염과 실명까지 있을 수가 있어.
관상가 양반과 눈이 비슷하지 않은가?
그래서 나도 뺐다오.
아, 뺐는가?
뺐다.
그렇다면 관상가 양반, 이 사람은 어떤가?
아니 이 사람, 이 사람이 평소에 뱀을 좋아하지 않소? 왠지 스파르가눔이란 기생충이 있는 것 같소. 스파르가눔은 뱀을 먹고 걸리고 주로 고환 쪽으로 가서 기생하고, 그럼 고환이 커져서 정력이 좋아졌겠다 하는데 사실은 그 고환을 잘라내야 된다고. 앞으로 짝고환으로 살아야 될지도 모르고.
이거 괜찮아요? <laughs> 이거 괜찮아요? 어?
근데 이게 뱀을 좋아한다는 얘기가 있어서 하신 건가요?
아니 그냥 그냥 나오는 대로 하는 거죠. <laughs>
일단은 그냥 편하게 해주세요. 저희 검열하지 마시고요. 어떻게 한번 해볼게요. 자, 하이, 겨.
자, 그러면 이 사람은 어떤가?
이 사람은 평상시에 돼지고기를 굉장히 좋아하는 것 같소. 우리나라에는 없는 기생충계 죠.
아니면 좀 더 뭐 좀 뭐 뭔가 좀 뭐 뭔가 예, 뭐 하여튼.
네, 아 예, 네,
아무 말도 안 하고 그냥 그냥
네.
하이, 겨.
아, 이 사람 갈고리 촌충이라고 있어. 갈고리 촌충의 기운이 느껴지오.
갈고리 촌충이 있단 말인가?
갈고리 촌충은 갈고리가 있어서 굉장히 무거운 기생충이요. 갈고리가 무려 서른 개나 있다고. 얼마나 무겁겠어. 굉장히 무거운 책임감을 갖고 있는 사람이 될 것이오.
그래, 관상가 양반, 음, 관상은 아주 잘 보는구만.
<laughs>
그럼 내가 당신에게 뭐 얼마를 주면 되겠는가?
이백, 이백 달러 정도.
관상가 양반, 이백 달러를 원하는가?
<laughs> 왠지 달러라 그러면 좀 유식해 보여서 그렇게 말한 것이오.
알겠네. 내 조만간 계좌로 붙이겠네, 관상가 양반.
고맙소. 또 오시, 또 오시오.
수고하시게. 음.
이렇게 또 한 건 했네. <laughs>
<laughs>